예배는 정말 즐거워 정말 너무나 즐거운 예배. 말씀이 쏙쏙 내 귀에 쏙쏙 언제나 즐거운 시간. 찬양하는 내 입술 춤을 추는 내 모습 얼마나 기쁜지 알겠니? 내 말 들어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아, 친구들 너무 잘하고 있어요. 누구한테 줘야 하나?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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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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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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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 모습까지도 사랑과 은혜로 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스승의 주일을 맞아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는 이정규 담임 목사님과 유초등부 김의성 목사님께, 또 유초등부 친구들을 위해 항상 헌신하시는 선생님들께 감사함을 느끼고 마음을 표현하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세요. 5월은 많은 행사들로 바쁘고 분주하지만 예배의 중요성을 언제나 잊지 않게 하시고, 혹시라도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유초등부 친구들이 있다면 다음 주부터 이 자리에 나와 예배가 회복되는 시간 허락하여 주세요. 오늘 말씀에 더욱 집중하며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물 드렸습니다. 구별하여 드린 예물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 위에 또한 생명 살리는 곳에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께 드린 손길들 기도 제목 담아서 드렸습니다. 하나님 세밀하게 세세히 응답해 주시고 5,000명을 먹이고도 남는 놀라운 인생으로 하나님 넉넉히 이끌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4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그릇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우리 함께 꿈꾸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엘리사 선지자가 일으킨 기적의 이야기 중 하나예요. 엘리사에게는 많은 제자들이 있었대요. 그런데 그 중에 결혼도 하고 자녀를 둔 제자가 있었는데 글쎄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제자가 먼저 죽은 거예요. 그래서 그 아내와 두 아들은 아빠를 잃고 너무 슬퍼하며 살았죠. 그런데 슬픔도 슬픔이지만 옛날 그 사람들은 남편이 없다라는 건 그냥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계속 돈이 없어 빚을 지게 되고 빚을 또 갚을 수 없으니 글쎄 두 아들을 종으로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 엄마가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갔죠. 찾아가서 울면서 말했어요. 저를 좀 도와주세요. 내 남편이 죽고 나서 두 아들과 저는 이제 굶어 죽게 생겼어요. 심지어 빚을 못 갚았다고 두 아들이 노예로 팔려갈 위기에 있다고요. 저를 좀 도와주세요. 이에 엘리사 선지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럼 내가 너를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 또 네 집에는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해줄래? 그러자 그 여인은 저희 집에는 지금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저희는 거지라고요. 그렇구나. 그럼 내 말대로 해보겠니? 얼른 가서 이웃에게 빈 그릇을 빌려오렴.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말고 아주 많이, 빌릴 수 있는 한 아주 많이 빌려오도록 해. 그러자 여인은 어리둥절했지만 두 아들과 함께 그릇을 빌리기 시작했어요. 얘들아, 엘리사 선생님 말 들었지? 어서 가서 그릇을 빌려오자. 큰아이 너는 동생과 함께 저 윗집 좀 다녀오렴. 엄마는 이 옆집, 앞집, 요 아랫집에 다녀올게. 네, 엄마, 저희 다녀올게요. 그릇을 있는 대로 빌려오면 되는 거죠? 그렇게 두 아들들은 엄마의 말대로 이웃에게 다니며 그릇을 빌려왔어요. 아저씨, 아저씨, 저희 집에 그릇 좀 빌려주세요. 그래? 잘 쓰고 돌려줘야 한다.
네. 두 아들들은 신이 나서 엄마의 말 따라 그릇을 많이 빌려왔어요. 그리고 방 한가득 그릇을 집어넣고 엘리사 선생님이 일러준 대로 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은 후 그릇에 기름을 붓기 시작했어요. 그릇을 대면 또 기름이 나오고 그릇을 대면 또 기름이 나오고 계속 계속 기름이 나오는 거예요. 아이들은 눈이 휘둥그레졌죠. 너무 신기했어요. 어느 순간 마지막 그릇이 됐고 그 그릇까지 차고 난 후에 엄마가 물었어요. 다른 그릇이 또 없니? 네, 엄마. 우리가 빌려온 그릇 이게 다예요. 그리고 그릇마다 기름이 넘쳐났어요. 그러자 기름이 그쳤어요. 그리고 그 기름으로 그 엄마와 두 아들은 빚도 갚고 생활하기 충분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서 이렇게 넉넉히 채우시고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이 세 가족도 아무런 희망도 아무런 소망도 없이 그냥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그릇을 준비한 그 믿음 따라 준비한 그릇만큼 하나님은 기름을 채워줬죠. 근데 여러분, 하나 신기하지 않아요? 사실 이 세 가족은요, 그릇이 필요한 게 아니라 돈이 필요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릇을 준비하라고 했고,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께 돈은 주지 않고 왜 그릇을 준비하라고 그러는 거야? 라고 불평하지 않은 채 그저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하나씩 성실히 그릇을 준비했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곳에 기름을 채우는 역사를 완성하셨어요. 맞아요. 우리의 삶에서 이해되지 않는 어떠한 퍼즐 한 조각이 있을 수 있어요. 지금은 힘들고 지금은 어려워도 지금은 이해가 안 돼도 그런데 그 퍼즐 한 조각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는 매우 중요한 과정일 수 있다는 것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릇들을 깨끗이 준비하는 그런 친구들이 돼야겠어요. 지금은 어려워도 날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위대한지 아직 우리는 다 알 수 없거든요. 내가 계획했다면 잘 안 될 것 같지만 그런데 하나님이 계획한 거라면 우리는 기꺼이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나님이 안내하는 대로. 그래요. 우리 이 세 가족처럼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그릇을 준비하며 꿈꿔보며 살아가는 놀라운 친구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기대하는 우리 유초동부 친구들 기억해 주시고 지금 이해할 수 없고 다 알 순 없지만 내가 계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따라갈 수 있어요 라는 이 신앙 고백을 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놀라운 일을 마음껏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지금 열심히 성실히 그릇을 준비할 터인데 준비한 그릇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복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주님 안에서 꿈꾸고 주님 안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하늘의 지혜와 믿음을 매 순간 더해주세요. 오늘도 우리에게 큰 기대와 꿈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